불 좀 꺼줄래? 동남고 좀 보게.
Oh, infinite R G B spectrum.
오늘 내 기분? 수업으로 말할게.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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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is in clef. That passion is in clef. Green is in clef.
이 동아리 내 진로가 다 담아실까?
R G B green the color. R G B green.
매일 널 서울시에서 보고 싶어.
Mix is in clef, mix is in clef. R G B mix the color.
할 수 있어. 네가 원하는 과목.
Blue is in clef. R G B blue the clef.
만들어봐. 네가 원하는 꿈.
R G B spectrum. Oh, perfect. R G B clef.
야, 그거 누구 성적표야? 등급 대박.
이거 내 성적표인데? 동남고에서 올린 성적.
You know you make me feel
갤럭시 노트 이십만의 압도적 디스플레이로 엑스박스 게임을 더 생생하게.
에스케이와이 동남고에서 가자.
와우.
당신의 초시대를 만듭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저는 동남고등학교에 왔기 때문에 지금의 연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생님들께서 학생에 대한 애정이 무척 크시다는 겁니다. 고등학교로 올라갈 때 저는 고등학교 다니는 선배들한테서 아, 고등학교는 딱딱한 분위기라 선생님들과의 관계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걱정이 되었는데요. 동남고등학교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늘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학생들을 맞이해 주십니다. 또 마음을 잘 다독여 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남고등학교에 특별반이 존재합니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심화반에 소속되어서 공부하였습니다. 쾌적한 자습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이제 주요 과목 선생님들께서 상주하고 계셔서 모르는 게 생겼을 때 바로바로 질문하고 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내신을 위해서 학원을 다니지 않더라도 좋은 내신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등학교 선택에 있어서 동남고등학교로 후회 없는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남고등학교 졸업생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포항공과대학교 창의아이티융합공학과 십팔 학번에 재학 중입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선택 당시에 동남고등학교를 선택했던 이유는 뭐 다양하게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에는 내신 관리의 이점, 그리고 다양한 교내 활동, 또 어, 학교가 사립학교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학교에 오래 계시면서 학교와 학생들에게 애정이 많다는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학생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있냐는 것은 그 학생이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겪게 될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는데 당연히 큰 도움이 될 것은 물론이고, 나아가서는 대입의 결과에도 큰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입 원서 작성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저를 믿어주고 제가 원서를 쓰고 싶은 대로 쓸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좋은 결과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